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판은 개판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벨트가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골드가 더 나와서 일단은 십 원 이자를 받아줍니다. 드레이븐 올려주면서 정복자를 받아주고 바이올렛까지 올려서 투사 정복자 빌드업을 생각하겠습니다. 레나타까지 정리해주면서 이십 원 이자를 받아주고요. 법 집행이랑 별이 빛나는 밤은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러면은 방랑하는 조련사가 나왔기 때문에 철퇴의 의지도 돌려주면서 방랑하는 조련사로 가겠습니다. 어, 고물상 지배자 빅스 한 마리가 나왔네요. 일단은 고물상 챔피언들을 올려주고요. 카밀을 사면서 매복자를 받아줍니다. 파우더까지 한 마리 팔아야지 자가 되네요. 자, 그리고 연우는 파우더 넣어주고 태블만까지 처리하겠습니다. 지금 메타에서 카밀 빌드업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카밀 챔피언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후반에도 세고요. 일단은 한 마리 잡아주는 거 좋습니다. 빅스가 나와주면서 고물상 지배자를 둘 다 받아줍니다. 허수아비에서 한쪽을 선택해야 된다면 지배자보다는 고물상이 조금 더 좋은 이유가 고물상은 반군과 마찬가지로 구고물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징 두 개가 있으면 두 번째 증강이나 이제 세 번째 증강에서 고물상 상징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명함에서도 뽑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고물상을 보면서 갈 거긴 한데 챔피언들 나오는 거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초반에 그냥 연패하면서 체력 관리하고 싶을 때에는 카밀이 짱인 것 같아요. 일단은 아이템은 비에프를 고르면은 쇼진각도 되고 고물상, 딜템각도 되기 때문에 비에프가 가장 우선이고요. 비에프 뺏겼네요. 이러면은 장갑을 그냥 가져올게요. 연패 중이니까 일단 레벨업은 하지 않고요. 자, 상대 파우더가 우리 카밀이 꽤 잘 버티고요. 아, 이거는 우리가 연패가 여기서 딱 끊길 것 같네요. 아, 상대 파우더가 어떻게든 궁만 썼으면은 질 수 있었는데, 자, 이러면은 레벨업 하면서 트런들 올리면서 사고물상에다가 난동꾼까지 받아줍니다. 일단 우리 허수아비가 탱킹용으로 굉장히 좋아요. 고물상에다가 지배자를 받고 있기 때문에 쉴드량 덕분에 탱킹을 굉장히 잘해줍니다. 구인수 스택 쌓인 이즈리얼을 이겨주지는 못하네요. 오연패를 못했지만 돈은 많이 모아놨습니다. 트위치가 하필 나오네요. 코르키였으면 좋았는데 골드가 꽤 많이 나옵니다. 일단 비에프랑 장갑은 좋아요. 자, 직스가 이성작이 됐고요. 트리스타나를 올려주면서 사 절까지 받아줍니다. 고물상을 본다면 무조건 인피가 맞고요. 장갑 고물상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런들한테 조개 고물상까지 해주면서 아이템 깔끔하게 다 처리해줍니다. 자, 상대는 이만한 같이 감시자 제리 조합이고요. 덤불조끼가 있기는 하네요, 상대가. 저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겨주면 그냥 좋은 거죠. 이겨주네요. 좋습니다. 아, 실버가 나왔네요. 이러면 조금 아쉬운데 일단 삼 번 돌릴게요. 유리대포도 돌려주면서 이러면은 그냥 연결 불가로 가겠습니다. 빠르게 그냥 칠 레벨을 찍어주도록 할게요.
대충 트타나 하나 더 올려놓고요. 자, 우리 파우더 데미지가 뒷라인으로 들어가면서 개피를 만들어줍니다. 그 개피를 직스가 마무리해주고요. 자, 트런들이 이성작이 되고요. 지금 골드 말도 안 되게 많습니다. 초밥 전인데 벌써 칠 레벨에 육십 원 넘게 모아놨고요. 이거는 트리스타나보다 스웨인이랑 나미를 올려서 사 절 법사를 받아줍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자, 상대는 기다림의 미학으로 파우더가 삼성작이 돼 있습니다. 파우더가 진짜 패치가 된 이후로 그냥 너무 셉니다. 궁도 너무 자주 쓰고요. 기다림의 미학 파우더는 굉장히 좋네요. 이따가 사성까지도 가능하죠. 이러면은 그냥 비에프를 하나 뺏어 오겠습니다. 인피를 더 만들어도 되고 피바라기를 만들어도 되고요. 고물상은 거학도 좋습니다. 어, 트위치가 한 마리 또 나왔네요. 이번 판은 트위치 점집판이었던 것 같네요. 요즘 메타에 이제 반군이랑 투사가 굉장히 좋기는 하지만 마법사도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거 직스가 궁극기 한 번 더 사용하면서 살짝 아쉽게 지네요. 자, 여기도 일단은 마법사로 보이고요. 근데 딩거한테 블루가 들어가 있네요. 아카데미 쪽을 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많이 셉니다. 팔 레벨에 삼십 원을 넘게 들고 있네요. 기물도 굉장히 좋은데. 자, 그리고 정찰을 해봤을 때 고물상 챔피언을 가져갈 만한 친구는 안 보입니다. 사 다시 이의 상대들이 사 코스트를 좀 빼놓은 다음에 고물상을 우리가 가져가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이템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러면 좋아요. 고물상 처리가 이제 연운, 에코, 벨트는 갱플이나 코르키 주면 되죠. 지팡이는 또 에코랑 럼블 좋기 때문에 그냥 이온 충격기를 하나 사용하면서 트런들 갑옷 고물상이 괜찮죠. 인피 만들고 벨트까지 주겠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랑 장갑 고물상 처리를 해줄게요. 사실 고물상은 또 할 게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템이랑 백전환이랑 같이 하면은 조금 뇌사가 옵니다. 자, 다음 턴에 그러면은 팔십 원이 넘어가는 돈이죠. 구십 원. 거의 백 원 가까이라서 구렙 reroll도 살짝 마렵긴 하네요. 돈 관련 증강이 또 나오면은 구렙 reroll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특성 천재 돌리고 분노 조절 문제 돌리고 혼돈의 부름으로 갈게요. 비에프는 너무 많이 먹어놔서 혼돈의 부름에서는 천체 분쇄자 세 개가 나옵니다. 일단은 코르키 사주면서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어, 럼블 나온 거 좋아요. 안 쓰는 거 빼주고요. 고물상 챔피언들 올려주면서 연운까지 미리 빼놓습니다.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메다르다 가문의 경인.
자, 제이스 암베사 코르키 페어고요. 어, 코르키 이성자까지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선체 분쇄자를 일단은 제이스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럼블한테 지팡이 고물상 하고요. 다음 턴에 깔끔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에코가 한 마리도 안 나왔네요.
자, 일단은 여기는 요지부동 반군이고요. 일라오이가 이성작이 돼 있습니다. 앨리스도 이성작이 돼 있고요. 갱플랭크가 이성작이 되고요. 이러면 직스를 버리면서 사절은 암베사로 받아줄게요. 그리고 남은 한 자리에는 어, 앨리스 올려주면서 난동꾼이랑 형태전환자 받아줍니다. 트런들 아이템을 빼서 태블막만 넣어주고 인피, 인피, 벨트를 코르키한테 넣어주면서 이온 충격기 럼블, 갱플랭크 장갑, 트런들 갑옷, 파우더 연운까지 넣어주면서 마무리합니다. 아, 이제 돈을 최대한 아껴놨고요. 이제 팔 레벨 오십 원이기 때문에 이제 돈 모아서 구 레벨 가서 덱 완성시켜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돈을 많이 아끼기 위해서 사 다시 이에 reroll을 쳐준 겁니다. 자, 그리고 저 선체 분쇄자 세 개는 재조합기로 돌릴 수가 있죠. 일단은 에코를 먹으면서 트런들 자리이긴 하죠. 난동꾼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고물상은 어차피 단단하기 때문에. 자, 에코가 페어고요. 트런들 대신에 에코를 올려주겠습니다. 파우더 연운을 빼서 에코한테 넣어주면서 갱플랭크한테 라위를 그냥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갑옷 파우더, 태블만까지 일단은 파우더한테 넣어둘게요. 상대는 실험체의 상징을 먹은 우르곳 탱커를 사용하고 있네요. 우르곳을. 우리 선체 분쇄자 제이스가 그렇게까지 좋은 역할을 하고 있진 않아요. 자, 우르곳 뚫어내면서 코르키가 마무리해줍니다. 자, 이상현상은 최대한 딜 관리, 어? 명함! 아까 말씀드렸듯이 명함으로도 구고물상이 가능하죠. 갱플랭크로 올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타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갱플랭크로 갈게요. 제발 고물상! 나왔고요. 이러면은 트런들이랑 직스를 다시 찾아야 되네요. 팔 레벨 reroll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구 레벨 가면 트런들 나올 확률이 너무 적어요. 그래도 파우더 한 마리는 있어서 다행이네요. 앨리스 한 마리 나왔고요. 이번 판 기다림의 미학 파우더가 있었어가지고 이게 파우더가 없어서 구고물을 못하는 상황이 왔을 수도 있겠네요. 자, 이번 턴에는 져도 되는데 이기면 좋고요. 자, 우리 코르키가 궁극기 사용해주면서 아, 고장나 버렸네요. 자, 팔 레벨에 미리 reroll을 돌려주겠습니다. 직스 한 마리는 찾아줄 만한데 트런들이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팔 레벨에 돌려주는 겁니다. 아, 앨리스가 이성작이 됐네요. 이러면 제이스를 빼야 될 것 같고요. reroll부터 돌려주겠습니다. 자, 트런들 한 마리만. 에코 삼성은 같이 봐주고요. 어, 트런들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암베사랑 제이스 빼주면서 구고물상 들어가고요. 아, 선체분사자 배치를 못하긴 했는데 에코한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구고물상 템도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 상대 선도자 조합인데 어? 굉장히 세, 센데요? 일단은 지팡이 하나 하고요. 자, 이제 구인수 하나 사용해주면서 템을 하나씩 다 넣어줄게요. 디에프를 하나 해주고 갑옷 고물상을 하나 해주고요. 바로 구 레벨 찍어주면서 일단은 바위 올려서 투사를 받아줍니다. 자, 그리고 파우더 아이템을 빼서 태블망은 앨리스, 갑옷은 트런들한테 줍니다. 자, 이러면은 템 처리가 다 됐네요. 자, 이제는 찬템도 다 들어갔으니까 뭐 십방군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면은 다 이깁니다. 피 구로 반등 시작하겠습니다.
덜컹거리겠는걸.
일단 여기 쉽게 이겨주고요. 자, 럼블 업그레이드는 무조건 딜러 관련으로 해줄게요. 찬란한 방파자 고르키고요. 산정손에 선체분쇄자 두 개 에코고요. 자, 여기가 많이 세기는 하네요. 아이템은 이제 럼블템 가져오면 좋고요. 그냥 거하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소형 분신은 필요가 없어요. 라비가 있어서 돌려주고요. 어, 역전에서 막 너무 좋네요. 코르키한테 주겠습니다. 지금 체력이 구라서 효율을 거의 최대치로 받을 수 있고요. 세비카를 바이 대신에 올려주고요. 저항 럼블 들어가면서 럼블이 페어고요. 코르키 한 마리 정리하면서 투사를 세비카로 받는 것보다 찬템을 받을 수 있는 더블 에코로 가겠습니다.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그리고 이거 트런들 아이템을 한번 갈아볼게요. 어, 징총이 나왔네요. 이러면은 코르키 아이템을 빼서 인피 징총의 벨트로 갈게요. 그리고 일단은 인피 에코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르곳 밴더 트타가 삼성작이 돼 있고요. 워황이 한 마리 있네요. 자, 우리는 구고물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이거 일단은 십 레벨 가는 것보다는 럼블 이성작 그리고 에코 삼성작을 노려줄게요. 그게 가장 높은 확률로 일 등을 할 것 같네요. 자, 아까 전에 여기한테 한번 졌었죠. 하지만 이제는 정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쉽게 이겨줄 것 같습니다.
날 실망시키지 마.
자, 앞라인 뚫어냈고요. 상대 딜러 라인 뚫어내주면서 이겨줍니다.
학살은
자폭 버튼으로 가주고요. reroll을 조금 돌려서 럼블 이성작까지 해줍니다. 일단 아이템은 먹을 게 없네요. 크라운 가드로 갈게요. 그리고 하나 더는 일단은 피바라기 골라주겠습니다. 상대 마법사도 굉장히 세고요. 멜 풀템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고물이기는 한데 십 레벨 full value에 육 호까지 쓰면은 질 수도 있긴 합니다. 자, 일단 우리도 워윅이 나왔기 때문에 십 레벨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아이템을 에코템이랑 코르키템을 좀 빼서 코르키한테 그냥 인피 두 개에다가 징총을 주고 연운, 크라운가드, 피바, 에코를 한 다음에 벨트 트런들까지 갈게요. 찬템을 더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코르키한테 저렇게 삼 템을 넣어줘도 인피가 찬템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는 뭐 이제는 질 수가 없죠. 일 코스트 reroll deck은 후반에 힘이 많이 빠지게 됩니다. 워윅한테 이상현상을 먹여놨습니다. 극적인 등장 워윅이고요. 극적인 등장 워윅이 진짜 좋죠. 타이밍에 딱 잘 맞게 나옵니다. 자, 하지만 뭐야 이거. 어, 이상하긴 한데 일단 이겨줍니다. 아이템은 점화단 먹으면 좋거든요. 지금 더블 에코에다 풀템이 다 들어가 있어서 점화단으로 갈게요. 탱커 파괴자 골라주면서 십 레벨을 딱 찍어주면서 워윅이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점익으로 갈게요. 자, 이제 마지막 싸움 구도 보겠습니다. 상대 스웨인까지 삼성작, 나미까지 삼성작이 돼 있고요. 멜도 이성작이 돼 있습니다. 확실히 value 끝판왕이기는 하네요. 하지만 구고물상이죠. 우리도 그냥 구고물상도 아니라 고점 높은 구고물상입니다. 아, 상대가 멜이라서 안 죽네요. 배치는 요대로 갈게요. 아, 멜이 이제 축복까지 받았기 때문에 잘하면 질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럼블이 복원 가져와 주는 거 너무 좋았고요. 자, 앨리스 궁 너무 세게 들어왔고 빅토르 궁도 너무 세게 들어왔는데 앞라인 그래도 뚫어내면서 앨리스 궁 잘 들어갔습니다. 아, 상대 멜을 잡아야 되는데 아, 잠시만요. 어, 갱플랭크가 마무리해주면서 우승해줍니다. 그지? 지금까지 빈집 꿀덱 구고물상 에코르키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